안녕하세요. 쿠킹스타 대표 박혜경입니다. 오늘 준비한 요리는 맛있는 땅콩 조림입니다. 땅콩을 선물 받았는데 국내산이에요. 국내산. 정읍 언니들이 심었어요. 극성이에요. 안 심는 게 없는데 너무 좋은 거 있죠. 씻지 마시고요. 무조건 물에 담그셔서 끓이세요. 끓이셔서 이따가 이제 여러 번 헹굴 겁니다. 물은 충분히 그냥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땅콩은 700g이고요. 이렇게 해서 펄펄 끓이세요. 끓이셔야지 이제 이 껍질에 맛없는 씁쓸한 맛이 다 빠지거든요. 보세요. 그냥 찬물부터 넣으세요. 그리고 센 불에 이렇게 나오게 한 3, 4분 팔팔 끓여주셔야 됩니다. 색깔이 이렇게 나오게. 그런 다음에 소쿠리에 받치시고 한 서너 번 깨끗이 씻어 갖고 올게요. 이 쓴맛을 없애기 위해서 저는 한 서너 번 깨끗이 씻었습니다. 첫 번째, 물을 좀 많이 넉넉하게 넣어야 돼요. 물 100리터짜리 컵입니다. 이렇게 짤방짤방 해야 됩니다. 식용유도 넣어주셔야 돼요. 3개. 맛술입니다. 맛술 한 5개 쓸게요. 간장이에요. 간장 5개 썼고요. 더 맛있게 하고 싶다 그러시면 맛선생 조금 쳐주시면 좋아요. 맛선생 계속 찾으시는데요. 제가 지금 청정원에서 나온 너무 좋은 제품들만 엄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만큼 장바구니에 담으실 수 있도록, 원하시는 것만 사실 수 있도록, 그리고 마트보다 더 싸게 드릴 거예요. 최선을 다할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올리고당 일단 조금만 쳐보세요. 그 다음에 중간에 넣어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일단 3개 넣고 불을 올려주세요. 지금은 센 불로 하세요. 끓기 시작하면 중불로 줄일게요. 여러분, 채종이 물이 이 정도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중간에 먹어보니까 싱거워요, 너무. 그래서 간장 2개 추가했고요. 근데 이걸 지금 반찬으로 먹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도 싱거워요. 그래서 저는 맛있게 하기 위해서 맛선생 소고기 5g 쓰겠어요. 5g.
5g 써주시고요. 단 것도 이제 여러분 기호에 맞게 하나 안 달아요. 이거 너무 달아도 안 되고요. 너무 싱거워도 또 맛없습니다. 지금 아작아작하니 굉장히 맛있어요. 덜 익어서 아작거리면 맛없습니다. 40분 이상 졸이셔야지 이 맛이 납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하나. 아주 맛있어요. 그런데 보기 좋은 떡이 먹기 좋다. 이럴 때 노두유가 꼭 필요합니다. 저는 예전에 카라멜 쓰기 싫어서 백화점 할 때도요. 저는 여기다가 짜장 넣었어요. 짜장. 굉장히 맛있습니다. 그냥 제가 제 아이디어로 넣어봤더니요. 깊은 맛 나고 엄청 맛있었어요. 근데 짜장이 없어요. 그래서 노두유 5g 넣을 거예요. 노두유 싸요. 옛날에는 엄청 비쌌는데 보세요. 이따 얼마나 이뻐지나. 이런 요리는 반드시 노두유 같은 걸 좀 써주셔야지 모양이 나요. 이거 보세요. 5g 썼는데 요거로 하나, 작은 걸로 하나 제가 여기다 덜어놨어요. 요 정도만 넣어주셔도 요렇게 이쁜 색이 나요.
달콤은 됐고 약간 좀 싱거운 것 같아요.
안 달았지 하나도.
안 달았어요. 아주 예, 딱 좋아요.
딱 좋아. 너무 달지 않고. 너무 달면 많이 못 먹으니까.
전체적으로 단맛이 나면 예.
어때요 여러분? 세상에 조금 전하고 비교가 안 되죠. 이래서 다 있어야 돼요.
색감이 확 살았어요. 먼저는 그 희어멀건해 갖고서 맛없어 보였는데 그 노두유 좀 들어가니까 먹음직스럽습니다.
저는 여러분 꼭 필요한 것만 안내할 거예요. 저도 예전에 그냥 좋다는 거 다 사가지고 아유 처치곤란이에요. 한두 번 요리하고 다 버린 게 한두 개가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럴까봐 제가 엄청 신경 쓰고 있습니다. 네, 노두유는 하나 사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보관도 오래 놔두셔도 괜찮으니까 저도 하나 먹어볼게요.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잘 됐습니다. 세팅할게요. 굉장히 삼삼해요. 아직도. 맛있는 땅콩조림 완성됐습니다. 생땅콩은 약간 떡더럽한 맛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하시면 떡더럽 맛 하나도 없고요. 굉장히 맛있습니다. 특별히 국내산이라서 맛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건강하시고요. 다음 영상으로 뵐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